내가 어떻게 하면 기쁜가 연구하고 노력해야 돼요. 이거 거저 알아지는 거 아니에요. 잘 생각해봐요.
서우 씨 거 하나만 더요.
음, 집에 가는 길에 뒤를 딱 돌아봤는데 너무 예쁜 노을 져 있고,
막 상상이 돼. 하나만 더요.
음, 같은 시간에 출근했는데 어제는 깜깜했는데 오늘은 환할 때. 계절마다 세상이 알아서 변해가는 거, 그거 보는 거 좋아요. 조금씩 달라져 있어. 세상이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놀이하는 거죠.
좋아하는 거 막 생겼어. 서우 씨가 좋아하는 거 듣는 거. 할 말 있어요?